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. 그중 직장에서는 상사, 동기, 후배 등 여러 관계의 사람들이 함께 일하는데요. 하지만 때로는 직장에서 갑질, 폭언, 언어폭력 등 괴롭힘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 칠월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를 신설해 시행하고 있는데요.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직장 내 괴롭힘이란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하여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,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말한다고 합니다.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에는 관련 규정들이 명시됐는데요. 하지만 구체적인 범위가 부족해 처벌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발간된 국정감사 이슈 분석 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환경노동위원회에 따르면 직장 내 괴롭힘 행위의 변화 설문에서 행위가 증가하고 있다고 응답한 자 중에서는 증가 이유로 신고체계 및 징계 규정 미비를 꼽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다고 하는데요. 이에 지난 시월 십사일부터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가 수정돼 시행되고 있습니다. 고용노동부의 근로기준법 시행령, 임금채권보장법 시행령 등 국무회의 심의 의결에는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명시했는데요. 첫 번째, 직장 내 괴롭힘을 행한 사용자와 사용자의 친족인 근로자에 대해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이에 따라 사용자 친족의 범위를 사용자의 배우자, 사촌 이내의 혈족, 사촌 이내의 인척으로 규정했는데요. 즉, 사장의 배우자나 사촌도 괴롭힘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사용자의 조치 의무를 강화했는데요. 사용자가 당사자 등을 대상으로 객관적인 조사를 하도록 조사 의무를 구체화하고 조사 과정에서 알게 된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누설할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사용자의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 규정을 신설했는데요. 사용자로서 괴롭힘 행위의 조사, 피해 근로자 보호, 가해 근로자 징계 등의 조치 의무를 미이행할 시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합니다. 변화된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제도를 통해 괴롭힘 없는 사회가 되길 희망합니다.